일단 목표는 주술회전을 보러 오기는 했는데 있을지 모르겠네요. 체인소맨,
어? 어.
스파이 패밀리.
어.
스파이 패밀리 완결 났어?
안 났을걸요? 모르겠네. 난다단
단다단. 여기 있다. 주술회전 찾았습니다. 사멸회유 영화 이후로 내용을 모르는데 몇 권인지는 정확히 모르겠네. 얘가 나오는 걸 보면 이쯤부터인가? 저는 주술회전 보고 남편은 헌터헌터. 많이도 가져왔네. <laughs>
지금 여기까지 있어. 여기는 완결 안 나는데 여기 더 나왔는지 여기에는 여기까지밖에 없는 건지 모르겠네.
아직 완결이 안 났어? 근데 주술회전을 보기에 앞서서 언박싱 할 거 하나 가져왔거든요. 주술회전을 보기 때문에 주술회전 피규어가 아닌가 하시겠지만 놀랍게도 진격거 룩업입니다. 당근에서는 룩업을 하나 구했는데 제가 주문한 게 온 건 이번이 처음이거든요. 그래서 좀 채광이 좋은 데서 언박싱을 해주고 싶었어요. 까볼게요.
霞の呼吸、死の型。
특전 방석. <laughs> 특전 포함이 조금 더 비싸긴 한데 제가 이거 생일 선물로 받은 거여가지고 그냥 특전 있는 걸로 <laughs> 골랐어요. 내 돈 내산이었으면 조금 더 고민했을지도. 와, 미쳤음.
여기 초록색 박스가 리바이, 빨간색 박스가 에렌이거든요. 제가 조금 더 갖고 싶었던 건 리바이였어가지고 리바이 먼저 해볼게요. 너무 귀여워. 미쳤어. 룩업은 깔 때 여기 자르고 여기도 자르고 여기도 잘라야 되더라고요. 제가 그러니까 여기 옆에 지난번에 당근에서 구한 고조 룩업 깔 때 그걸 몰라가지고 박스가 좀 구겨졌는데 마음이 아팠습니다. 아, 너무 귀여워요. 아, <laughs> 귀엽지? 리바이 룩업이 최근에 그 청소하는 리바이 청소 버전도 흑백 버전으로 하나 나왔는데, 그러니까 회색 버전으로 나왔는데 그것도 컬러가 또 나온대요. 채색이 된 게 나오면 그거랑 같이 사서 줘도 예쁠 것 같아요. <laughs> 뒤에 이렇게 조사병단 마크가 그려져 있고, 이거 머리는 이렇게 또각 하면은 룩업이 완성됩니다. 이 특전 방석 두 개 중에서 이 홍차 그림 그려져 있는 게 리바이 방석이거든요. 방석 퀄리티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조잡하기는 한데 그래도 뭐 프린팅이 귀여우니까 요렇게 붙이면 리바이 룩업이 완성입니다. 왠지 진격거를 봐야만 될 것 같은 느낌.
시작한다.
네. 아! <laughs> 맞다.
진짜 아깝다. 아.